한 번도 생각해보지 않았던 일이 일어났지만 좀 더가 아니라 아주 많이 인생을 생각해보게 된 것 같아요. 가족 관계였던 것 같아요. 가정별로 다르겠지만 저희 가정 같은 경우는 평소에 말이 없었고 공감을 마음 안으로 서로가 했다면 스스로가 마음도 열어보기도 하고 보지 못했던 마음을 마주치기도 하고 우주 속에 정말 지구, 그 다음에 우리나라, 또 세계적인 공동체를 많이 생각하게 되었어요. 우리만 잘 살아서 되는 게 아니라 주변 나라, 진짜 우리 지구가 건강해야겠다. 그것을 말로가 아니라 공공의 이익이 무엇인지, 그리고 나만 이익이 아니라 주변이 있어야만이 내가 존재한다는 그런 인식을 저는 또 한번 느꼈던 것 같아요. 그럼에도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게 있지? 공동체!